네, 이제 아름다운 우리 신부의 입장이 있을 텐데 우리 입장하기 전에 지금 아버님께서 꼭 잡고 계시는 저 손을 우리 신랑이 넘겨받아야만 완전한 여자가 될 수 있죠. 우리 신랑이 과연 저 손을 넘겨받을 자격이 있는지 한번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랑은 우리 신부의 이름과 함께 사랑한다고 크게 한번 외치겠습니다. 우리 아버님께서는 사위 목소리가 마음에 들면 OK 사인을, 마음에 들지 않으면 X 사인과 함께 그냥 돌아 나가셔도 됩니다. 우리 신랑 준비됐습니까?
네!
네, 좋습니다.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외치는 겁니다. 하나, 둘, 셋.
이지은 사랑해!
네, 아버님. 네, X 표시가 나왔습니다, 신랑님. 자, 다시 한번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지은아 사랑해!
X라고 합니다, 신랑님. 목소리가 굉장히 마음에 들지 않으시는 표정으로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자, 정말 진짜 마지막 기회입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네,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장인어른 사랑합니다!
네, OK 사인이 나왔습니다. 아버님께서 하트를 날려주셨습니다. 이 신랑의 센스 있는 답변으로 우리 아름다운 신부의 입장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부 입장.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